글은 제법 잘한다고. 이래봬도 눈치는 빠르다고.
다행이다.
응.
짜잔!
응.
잠깐만.
응.
오케이. 이거 근데 레이가 알려나?
근데 리즈가 그림을 그리니까 괜찮을 거예요.
언니 할 수 있어요. 자신감을 가져.
응. 잘한다.
어, 나 이거 아는데?
근데 이게 한국어로 좀 어렵겠다, 그지? 뭔지 아는데, 레이도.
그래.
이거 유학생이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.
유학생 찬스.
똑같이 그려야지.
근데 약간 이게 아니야. 이거 지워요.
알지?
귀여워.
달나라 달에서 찢는 떡 찢는
천재야, 천재야, 천재야. 근데 떡을 세 글자로 불려봐요.
방아로 방아떡!
응!
방아떡!
응!
방아떡 찢는
근데 맞아, 다 왔어.
찌어 방아떡?
아니요?
떡방아!
아! 어떻게 저거 맞췄지?
마지막만 쓰면 돼.
달에서 떡방아 찧는 게 뭐가 있어?
악어!
어머!
아니,
수달!
아니.
달에서 떡방아 찧는 토끼.
와, 완전 정확해요.
오, 잘했네.
그대로야, 그대로 우리.
절구를 빤. 절구를 어떻게 빠요?
아니, 떡이 왜 세 글자지?
절구를.
이러면서.